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화당 대변인 홍성문입니다. 오늘은 박지원 의원은 여당인가 야당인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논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어제와 오늘 언론을 통해서 통합당이 총선 이후 민주당과 합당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선거제 개혁으로 다당제 실현의 제도, 제도적 기반을 만들어 놓은 이 시점에서 총선 후 여당과의 통합을 말하는 것은 선거제 개혁 정신에 대한 배반 행위입니다. 박 의원은 그동안 수도 없이 언론에 매일같이 출연해 소위 평론가 정치를 하면서 단 한 번도 여당을 비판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여당인가 야당인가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호남 삼 당 간의 일 차 통합과 청년 세력, 소상공인 세력의 이 차 통합이 준비되는 마당에 그는 통합 상대당의 지도부 퇴진을 끈질기게 요구하며 통합 협상을 흔들고 있습니다. 작년 팔월 아무런 명분도 없이 민주평화당을 분열시키는 과정에서 박 의원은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의 일 차 분열에 이어 박지원 의원의 이 차 분열로 말미암아 민심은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통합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통합 장애를 조성하고 있는 박 의원은 분열의 책임을 지고 불출마 선언을 결단하는 것이 통합 완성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일 박지원 의원이 공심으로 불출마 선언을 한다면 호남 삼 당 통합을 촉진하고 통합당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 일 민주평화당 대변인 홍성문, 고맙습니다.